자, 우리 여러분들 이번에 예, 피닉스가 나왔습니다. 앞전에 있던 것보다 훨씬 더 또 좋은 옵션을 갖고 있는 피닉스가 나왔는데, 일단 옵션을 떠나서 생긴 게 존나 멋있어요. 아, 진짜 말이 안 돼. 나는 이거 테베랑 아우, 이거 두 개인데, 어, 진짜 피닉스는 이게 봉황이, 아, 진짜 너무 멋있게 나왔어. 옵션도 옵션인데. 나 이거 너무 차고 싶다, 여러분들. 이거 차야 되는데 솔직히 여러분들 이거 뭐 티제이 때나 초월 그때나 한번 할 것 같고, 예, 지금은 도전이 안 되는 상황이야. 지금 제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땅의 대정령이 빵꾸라서 이거를 빨리 채워야 됩니다. 이게 지금 제일 급해요. 이게 컬렉션이 가장 좋거든. 그리고 변신은 변신대로 좀 뽑아서, 예, 파프리온을 지금 여러분들 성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파프리온 지금 십이 레벨인데 다음 거 만약에 변신 초월 나오면은 내가 맞아 있기는 한데, 어, 열여섯 번, 그러니까 네 번만 실패하면 죽거든. 근데 지금 신화가 또 없어. 자, 이번에 여러분들 지금 개미던전이 여러분들 리뉴얼 됐거든요. 일단은 패키지 까는 거 앞서가지고, 야, 지금 형 필드 나가면은 바로 그냥 두드려 맞는 상황이냐? 추노 온다고? 캐릭터가 개 족밥이어가지고 갔다. 어, 가는 것도 아덴으로 나오네요. 여기가 지금 팔십오 렙 이상부터 사냥할 수 있는 곳인데 텔이 안 되는구나. 야, 이거 몹 존나 빨리 주고 경험치를 삼백오십만 준다? 지금 경험치 이벤트인가요, 여러분들? 아, 겨, 경험치 이벤트야? 몇, 몇 배야? 아, 백 퍼센트 이벤트. 계단에서 무조건 사냥해야겠네. 여기가 딱 가운데가 보니까 딱 폭젠이구만. 어, 린더블유는 이게 좋은 게 폭젠이 항상 있어가지고. 야, 경험 존나 잘 논다. 몹도 빨리 죽고. 뭐야 이거. 오, 하지 마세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지금 보니까 저 그거잖아. 안 되잖아. 어? 다구리 있잖아 방금. 아, 다 지금 지금 계단이 많이 핫하네. 지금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, 이기는 구도지?
여기 계단 안에서 지금 이길걸요. 지금 연합이 좀 많아가지고.
오만의 탑 같은 경우는
오만도요. 저희가 이기 뭐 다 먹고 있어가지고 썰자가 심한 거지 메인 전투는 이깁니다 저희가.
오만의 탑 이제 여러분들 고층부터는 지배가 있어야만이 폭젠을 갈 수가 있어요. 예전에 폭젠이 오픈돼 있었잖아. 지배가 없으면 폭젠에 못 들어가. 지금 구 층 지배 있으신 분 많이 없지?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네. 오만 보스가 저 지배방에 뛰면은 보스도 못 잡아요. 지배방에.
아, 야, 구 층 집에만 만들면은 렙업은 그냥 문제 없네. 거기서 그냥 갖다, 갖다 놓고 그냥 사냥만 하면 되니까. 아, 이제 여러분들 진짜 농담 아니고 카드를 좀 그만 까고 좀 이렇게 좀 게임 방송을 좀 하고 싶다. 어? 소통하면서. 이거 다 언제 까냐 이거 카드. 지금 위에 거까지 해갖고 최상급까지 까버리면 몇 개인 거야 이거. 자, 일단은 에, 자, 신화 인형부터 좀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뭐 리니지w 방송 맨날 켜가지고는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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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뽑기만 하고 있으니 이게 뽑기를 갖다 적당히 나와야 되는데 이거 뽑기 게임도 아니고 거의 뭐 베이스 자체가 뽑기만 계속 해버리니까 인형 뽑기도 아니고 이거. 자, 영웅 서른네 개. 네, 땅대 뽑아야 돼요. 가자. 자, 확률업 네 개까지 넣습니다. 아, 확률업 네 개 넣었고 하나만 나와주면 좋은데. 야, 이거 안 나오나? 오케이! 여기서는 더 쓰지 말고, 왜냐면 이거 저기 초월 인형 재료로 레벨업 해야 되거든? 아, 탭 보고 하자. 오, 영웅 존나 많네. 씨발, 여기서 나오면 딱 좋은데. 여기서 나오고 탭에 오시리스 딱 레벨업 하면 딱 제일 좋은 상황이거든? 야, 이거 실패하면은 딱 여섯 번 남았네. 실패수도 변신도 마찬가지겠지만. 저 노란목이 첫! 오케이! 땅의 지정령! 야, 재뽑기도 필요없이 그냥 바로 나왔어, 빵꾸가. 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야, 진짜 여러분들 농담이 아니라 리넴 이거 적고 와야겠다. 리넴 시청자분들한테는 좀 죄송하더라도. 야, 성물을 갖다 씨발 이십 번을 해갖고 뽑지도 못한 걸 린더블유에서 그냥 바, 바로 뽑아버리네. 이래 좀 게임 할맛 나지. 그, 그니까 내가 딴 건 모르겠는데 변신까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인형은 존나 맞아있어요. 삼 티 갖고 여러분들 지금 이 초월이야. 아마 전 서버에서 나보다 인형 잘 뽑으신 분들이 없을 정도로 인형은 진짜 잘 나오더라고. 예, 그리고 이게 신화가 재뽑기가 거의 뒤진다고 봐야 되거든. 두 번 정도 하는데 거의 재뽑기 한 삼백만 원 빨린다고 봐야 돼요. 아, 기가 막혔다. 그래, 이런 맛이 있어야 좀 게임을 돈, 돈 쓰더라도 하는 맛이 나지. 어, 좋습니다. 기가 막혔습니다.
제가 일단은 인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초월 횟수가 지금 두 번이잖아. 총 여러분들 지금 네 번 해갖고 실패를 두 번 했는데 이 초월이야. 어, 그리고 신화까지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것까지 땅의 대정령까지 말도 안 되게 된 거야 지금. 변신은 조금 솔직히 안 됐는데 인형이 존나 많이 잘 됐지. 방어구 올라가는 게 아니라 리덕이 많이 올라가요. 그리고 테베 오시리스를 이거 레벨업 할 수 있잖아. 내가 봤을 때는 피닉스를 노리는 건 절대 아닌 것 같고, 일단은 이거 신화 빵꾸 확정할게요. 아, 좋습니다. 야, 진짜 엔씨게임 해갖고 씨발 진짜 오랜만에 진짜 과금 성공했다. 예? 어, 확정 갑니다. 리덕 삼, 치명타 이 퍼센트, 리덕 삼, 스턴 내성 오, 마방, 물방 삼, 경험치 보너스 오 퍼센트, 치명타 무시, 치명타 무시, 치명타 무시. 아, 씨발 컬렉션 봐라. 호호호.
아, 형님 지렸습니다, 진짜.
야, 바로 나와버린다. 좋습니다.
와,
아, 오늘 진짜 되는 날인 것 같은데. 오케이!
나이스 원.
아, 진짜 씨발 리넴에서는 베드로는 개 족같이 쳐맞는데 오십오 퍼센트로 갔다 여섯 번을 실패하는데 씨발 거 여기서는 그냥 어, 존나 올랐다.
야,
다음 레벨. 야, 된다 돼. 경험치 보너스.
해외 오시리스.
뭐야 이거 뭐냐? 아, 영웅 등급을 들라고? 어, 영웅 등급 좀 아까운데?
영, 영웅은 빼시고, 영웅 모아셔, 모아놓으셨다가 전설 합성할 때 쓰시고, 희귀만 넣으시면 될, 될 거예요.
이거 이따가 그 정마담 좀 사갖고 희귀 좀 넣더만 해야겠다. 어, 잠깐만.
네네.
지금 희귀가 부족해갖고 좀 저기 뜬 거 아니야?